네, 반갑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51선 기반으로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이쁘게 우상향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에도 51선에서 지지반등, 지지반등이 나왔는데 최근에 지금 단기가 이렇게 툭 떨어지는 이탈이 나왔어요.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건 거래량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거래량을 봐야 되는 이유는요. 자, 앞서 보시면은 세력들이 상승할 때, 자, 상승 초기에 이런 대량 거래를 통해서 매집이란 걸 합니다. 즉 돈을 써가면서 이렇게 상승을 시키는데 이때도 보시면 거래량이 어때요? 늘어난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두 포인트 다 세력들의 돈을 써서 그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앞선 상승보다 현저하게 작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요. 바로 개미 물량만 나와서 그래요. 즉 개미 물량만 여기서 툭 떨어지니까 세력들이 이 물량만 받은 거고, 저 역시 이 51선 기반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이렇게 이쁘게 우상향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만, 자, 이렇게 이탈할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자, 제가 주봉을 통해서 명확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목균형표 설정을 하면요. 기준선이 자동 세팅됩니다. 자, 여기 기준선이 검은색 자동 세팅이 되는데 세력들이 이 기준선을 1차 지지 라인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이 기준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앞으로 1, 2주 정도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고, 여기에서 자, 이탈한다 하더라도 밑에 이 검은색 선은 이평선이에요. 자, 200일 이평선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은 사실상 걱정할 자리는 아닙니다. 다만 기준선 이탈하게 되면 200일 이평선에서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시간이 걸린다는 거지 이 종목이 끝났다라는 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 흐름이 나오고 다시 한번 살려서 여기서 바닥 잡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겠지만 우리는 두 가지 전략을 싹 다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봉상, 자, 일목균형표 한번 지워보고 말씀드릴게요. 일봉상이죠. 일봉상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겠지만은 그러면은 이렇게 수직 낙하되기 때문에 웬만한 개미들이 다 털립니다. 다 털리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앞선 반등점이죠. 그죠? 자, 반등점 뭐냐면은 여기에서 밀리지 않았다라는 거. 밀리지 않고 세력들이 잡아서 올렸기 때문에 다시 여기까지 오더라도 세력들의 평균 매집 단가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떨어진다 해서 무조건 팔 게 아니라, 자, 하방 라인이 있다라는 걸 좀 염두에 두고, 다만 우리가 4시간 봉 봤을 때, 자, 밀리게 되면은 밑에 이평선이 없기 때문에 온전하게 바닥 잡히는 것만 보고 접근해야 돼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어려워하거든요. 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가장 좋은 건 여기 지켜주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최근에 이 라인에서 반등 반등 나오다 이탈했죠. 그렇기 때문에 43,000원을 빠르게 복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걸 복귀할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자, 싸게 살려고 들어가서 시간을 오래 버리는 것보다 기다렸다가 여기서 복귀하고 다시 잡아주는 걸 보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어떻게 보면 매매할 때는 유리합니다. 그래서 싸게 사는 것보다 빨리 상승하는 전략도 가져가야 되고, 지금 이 자리는 크게 걱정할 자리가 아닙니다. 단기 하락에 대한 반등파가 나올 거고, 이 반등 파동 이후에 바닥을 4만원에서만 잡는다면 여기서부터도 분할 매수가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꾸준히 잡아드릴 거고, 수익을 극대화하려면은 필수적으로 이 저점 매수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데, 사실 이게 제일 어렵다 보니까 분봉이라든지 시간봉, 일봉, 주봉 분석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디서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지지와 저항 라인이 어디인지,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자, 이런 전략이 없다 보니까 우리 코린이 분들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사실상 수익 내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은요, 자, 리딩방이 아닙니다. 제가 두 번 말씀드릴게요. 리딩방이 아니에요. 저는 이 전업 투자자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매매하는 관점 있죠. 자, 여기서 매수하고 뭐 여기서 손절하고 어디까지 끌고 가는 이런 관점을 그냥 공유해드리는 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최근에 뭐 저스트라는 종목을 제가 어제 51선 지지반등 나왔으니까 4시간봉 60원 이하 메리트 공략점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뭐 차트 분석 한번 잡아드렸죠. 여기 지지, 저항이죠. 저항 나왔고 돌파하고 뭐 거래량 나왔다. 그래서 돌파 매수세 유입됐으니까 이 가격대 이하로는 괜찮다. 자, 오늘이 12일이니까 어제 맞죠. 그러고 나서 이 저스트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자, 급등을 하면서 저 역시 수익을 뭐 크게 좀 가져갔어요. 크게 가져갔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이 시점에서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도 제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거, 뭐 12기라든지 이런 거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은 우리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고, 자, 그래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연락처 뒷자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구독자인지 확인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는 댓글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놨습니다. 이렇게 남겨놨기 때문에 뭐 주소도 남겨놨고 주의사항 꼭 한 번 이상 읽어보시고, 저는 전업투자를 하는 트레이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 관점을 통해서 어떻게 매매하는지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나는 도지코인처럼 수만 퍼센트 급등하는 코인도 공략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자, 도지코인이 2017년도에 0.0002달러였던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때 일론 머스크 한마디에 6개월 사이에 25,000% 상승을 했는데, 자, 밈코인의 시작이 바로 도지코인이었죠. 그런데 지금 도지코인의 시총을 보시면 9위까지 점핑이 됐고 대략 30조, 40조 왔다 갔다 합니다. 밈코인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이 어느새 메이저 코인이 됐는데 이렇게 펌핑하는 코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도지코인 잡기 위해 출시된 이 시바이누 코인은요, 2021년에 0.00000001달러였습니다. 자, 낮은 가격 정책을 고수하면서 풍부한 유동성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시바이누 900만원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 된 거부가 등장했죠. 자, 코인은요, 이렇게 지갑 주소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때 부자들이 많이 탄생했어요. 그래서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벌어들인 투자자도 있었고, 자, 그러면 올해는 어디에서 이러한 폭등 밈코인이 나오냐는 거죠. 자, 올해 블록체인 점유율 1위가 솔라나입니다. 보시면은 솔라나 생태계가 대략 50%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고 2위가 이더리움 생태계예요. 13%입니다. 덩치 차이가 꽤 나죠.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돈의 흐름이 솔라나 생태계로 훨씬 빠르고 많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라나 생태계 밈코인, 이 마이로라는 코인은요, 자, 0.3173달러네요. 출시하자마자 2개월 사이에 8000% 급등이 나왔고, 자, 도그위팻이라는 이 코인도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출시하자마자 한 달 만에 2000% 급등 랠리가 나왔죠. 자, 한 번쯤 들어보셨을 봉크코인은 0.00002723, 아까 말씀드렸던 낮은 가격 정책, 그래서 풍부한 유동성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5개월 만에 24,000%, 1차 상승 이후에 2차 랠리까지 나왔습니다. 역시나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공유해드릴 이 코인은 솔라나 생태계 코인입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도지코인처럼 자, 0.0005468 낮은 가격 정책으로 풍부한 유동성을 만들고 있고, 지금 1차 상승은 300% 정도 나오고 있지만은 더 갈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왜?
솔라나 생태계가 지금 가장 많은 돈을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최근에 이런 저점 라인들도 높아지면서 자, 곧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 출시될 때부터 제가 이렇게 지갑 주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고래들, 대형 고래들이 매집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집이 완료된 종목이고 이 매집이 완료됐기 때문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솔라나 기반이라는 것은 지금 이 솔라나 생태계가 얼마나 강력한 펌핑을 만들어내는지 자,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절대 큰 돈으로 투자하시면 안 돼요. 소액으로만 투자해야 되는 게 밈코인입니다. 꼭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시고 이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2817-5949 밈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연락처 뒷자리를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인 거 확인하는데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